뭐뭐 교환을 하고 어떤 식으로 수리가 되는지를 한번 물어보세요. 대부분 사고가 나서 공업사에 맡기면 소비자분들이 신경을 안 쓰세요. 왜? 나도 뭐 병원 가 있고 막 이러면은. 근데 대부분 수리를 하면 과다 수리가 많아요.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달인카 수달 최혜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달인님.
네.
네. 오늘 이렇게 또 새로운 공간에서 촬영을 하고 있네요.
제 근무지의 옥상입니다.
아, 옥상입니까? 아, 좋습니다.
<laughs> 네.
그래서 오늘 저희가 다룰 거는 저희가 기존에 한번 다뤘던 영상이긴 한데 찍은 지가 좀 오래돼서 다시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좋은 영상 또 보여드릴까 해요.
음. 네.
그래서 어, 오늘은 자동차 보험 관련해서 좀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, 자동차 보험에 일단은 좀 가장 중요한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고 그 속에서 좀 꿀팁을 좀 알려준다면 좀 어떤 것들이 있는지.
네. 네. 음, 아, 요즘에는 뭐 자동차 보험 하면은 거의 다 다이렉트로 진행을 많이 하시잖아요.
음.
그러니까 다이렉트로 진행을 하시는데 대부분 이제 간혹가다 이제 지인분들 통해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지인분들이 다 보험을 하시니까.
음.
어, 근데 지인분들로 인해서 하시면은 일반 보험으로 들어가시는 게 많더라고요.
음.
다이렉트가 아니라.
음.
근데 그러다 보면은 금액이 아무래도 다이렉트보다는 약간의 차이가 있겠죠.
음.
그래서 저는 좀 다이렉트로 더 권장을 많이 해드려요. 뭐 예를 들어서 퍼마일이나 뭐 이런 보험도 많은데 그런 거는 제가 약간 좀 그렇게 좋게 보진 않아요.
음.
좋게 보진 않고 뭐 이제 다 다르겠죠.
음.
이제 보험사마다 다 다르긴 한데 저는 조금 웬만하면 큰 회사 쪽으로 뭐 삼성, 현대, 뭐 디비, 케이비 뭐 이런 쪽으로 좀 선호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
음, 이 보험료 자체가 다른 그 자동차 보험이 금액이 좀 낮은 것도 아니잖아요.
그쵸?
이게 또 연령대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자동차 보험료를 좀 낮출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좀 있을까요?
네. 어, 무조건 뭐 이제 자녀분들은 이제 첫 차를 사주거나 이럴 때는 아무래도 보험료가 좀 높은데, 어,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그때는 이제 부모님이 명의를 일 퍼센트라도 지분을 들어가시면 보험료가 저렴하게 나올 수가 있죠.
음. 음.
네.
아, 그러니까 좀 나이가 어리신 분 같은 경우는 부모님이랑 껴서 이제 보험을 가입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가입을 하는 게 낫다.
그쵸. 네. 네.
아, 그,
대신에 한 가지 흠이 있어요. 그렇게 하시면은 이제 아드님이 운행을 하시다가 사고가 나면 할증은 같이 된다라는 거.
아,
예, 그런 약간 장점 아닌 또 단점이 있습니다.
아.
예.
그리고 이 보- 보험료에서 또 가장 큰 부분을 좀 차지하는 게 자차, 자차 가입 여부잖아요.
그쵸. 예.
달인님이 생각하실 자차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.
네. 저는 개인적으로 자차를 안 들어요. 어, 자차를 안 드는 편이에요.
야수의 심장이시네요.
어, 저는 또 이 업을 하다 보니까 그냥 뭐 공업사나 이런 쪽에서는 그냥 다 알고 있고 제가 또 끼고 하고 하니까 제가 그거를 안 드는 편이에요, 일부러. 근데 웬만하면은 가입을 하시면은 좋게 하죠. 근데 이제 내가 특정한 지역이 아니다, 뭐 예를 들어서 피, 피해라든가 뭐 이런 게 큰 지역이 아니다 라고 하시면 빼셔도 됩니다 라고는 얘기는 하는데, 결정권은 무조건 고객님한테 있는 거죠. 예.
음. 그럼 이 자차라는 게 정확히 어떤 상황에서 이게 좀 필요한 건지.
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재난 피해, 예를 들어서 최근에 그 인천에서 불이 났잖아요.
음. 네네네.
그 전기차로 인해서 불이 났는데, 뭐 그런 거를 먼저 내가 지금 당장 차를 또 내가 손해를 봤잖아요.
음.
그거를 자차 보험 처리를 먼저 해서 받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장마철이나 이럴 때 비 피해를 봐서 내가 차에 손해를 봤을 때, 뭐 침수가 됐을 때, 막 이런 쪽으로 보상을 먼저 받고 다른 걸로 또 구매해서 진행을 먼저 하실 수가 있겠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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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자차 같은 경우는 자차를 가입을 안 하게 된다면은 보험료를 확 줄일 수는 있지만 또 그에 맞는 또 이런 좀
네. 장단점이 있어요. 예, 그래서 근데 무조건 자차를 가입해야겠다, 안 해야겠다, 이런 거는 없어요. 소비자가 어, 나는 그래도 안전한 게 좋아, 제일.
음.
근데 자차를 들고서 자차 처리를 많이 하시면 아무래도 또 할증이 돼요.
음.
그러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생각을 좀 잘 하시고 이용을 하시면 좀 좋겠죠, 아무래도.
음. 음. 아, 어떤 건지 알겠네요. 그러면은 이 자동차 보험을 가입을 할 때 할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도 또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.
네.
예를 들면 뭐 티맵.
그쵸.
네, 그거에 대해서 한번
뭐 예를 들어서 티맵이나 티맵을 이용하시면 저희가 이제 데이터를 많이 쓰잖아요. 이제 그거랑 이제 보험회사랑 연관이 돼서 이제 할인이 조금 되는 거고, 블랙박스, 뭐 키로수 제한, 뭐 안전 이제 뭐 차선 이탈이라든가 뭐 전방 추돌 장치 뭐 이런 게 있으면 내가 사는 차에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하면 할인을 좀 더 받을 수 있죠.
운전자 점수. 음, 아, 어떤 건지 알겠네요. 그러면은 좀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좀 잘 알고 있다면은 어쨌든 이게 소비자 입장에서 여러 가지 좀 발품을 좀 팔아야지 많이 알아봐야지 결론적으로 좀 보험료도 좀 낮출 수 있는 거네요.
네. 그렇죠. 보험료도 오시기 전에 인터넷으로 내가 그냥 어디 보험사든 들어가서 비교 견적을 해볼 수가 있어요. 그냥 차량 번호는 아무거나 먼저 놓으시고 그냥 내가 대략적으로 뽑아 보시면 돼요. 근데 뭐 자차를 놓을 건지 뺄 건지, 그 다음에 자손이 있고 자상이 있는데 자상 쪽으로 이제 선택을 좀 많이 하시는 편이고, 그 다음에 다이렉트를 비교를 다 해보세요.
음.
케이비든 삼성이든 다 해보시면 보험료 산정 금액이 다 틀려요.
음.
그래서 나한테 제일 맞는 대로 가시는 게 가장 현명하죠.
음. 그리고 보험을 이제 등록을 하고 나서 다음으로 또 많이들 고민을 하시는 게 예를 들면 사고가 났을 때 이거를 자차 처리를 해야 되나 아니면은 정말 그냥 이런 사고 난 그 상대방 차량과 그냥 개인적으로 이렇게 합의를 해서 뭐 그렇게 물어주는 게 좋은 건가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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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다린님 생각하시기엔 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.
그러니까는 사고가 어떻게 났느냐에 따라 저는 좀 약간 틀린 것 같아요. 경미한 사고인지, 예, 무조건 내가 자차가 있으니까 어, 내 거 자차 처리하고 상대방 차는 그냥 보험 처리해줘야지.
음.
뭐 예를 들어서 주차장에서 살짝 남의 차를 긁었는데 그거를 무조건 보험 처리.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그런 거는 현금 뭐 한, 한 일, 이십만 원, 이삼십만 원 주고 끝내는 게 더 현명하다고 봐요.
어.
왜냐하면 건수로는 많이 잡히니까, 많이 잡히면 또 다음에 갱신을 할 때는 아무래도 보험료가 좀 올라가겠죠. 예.
음.
그래서 그런 뭐 어떤 사고냐에 따라 다 틀리긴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조금 만약에 경미한 사고다, 뭐 접촉사고, 뭐 예를 들어서 기스만 났다 그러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<laughs> 현금으로 끝내요.
음.
그러고서 그냥 마무리를 짓는 게 가장 현명하죠.
음. 아, 이게 그러면은 그런 사고가 경미한 사고가 났을 때 보통 일반인 같은 경우 어, 나 보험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거 다 보험으로 처리해야지 하고 보험으로 처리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게 오히려 다음 연도에 보험료를 높이는 그런 선택일 수도 있다는 거죠.
예. 그렇죠.
음.
왜냐하면은 내가 보험이 있으니까 보험 처리하면 된다. 자부담금 뭐 삼십만 원 내면 된다. 적게 생각을 하시잖아요. 자부담금 삼십만 원 내면 어 아무것도 아니야. 그러고서 그냥 처리를 하는데 보험회사에서는 건수로 처리를 해요.
음.
건수로 처리를 하기 때문에 건수가 너무 많아지다 보면은 아무래도 할증이 될 수도 있죠. 예.
음. 아, 그러면은 정말 큰 사고가 아닌 이상은 그냥 개인의 돈으로 그냥 이렇게 처리를 하는 게 훨씬 더 나은 방법이겠네요.
음. 그렇죠. 그렇죠. 아무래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
아.
예.
그리고 만약에 이제 사고가 났을 때 보험회사 같은 경우는 보험회사에서 이런 뭐 수리센터라든지 이런 거를 추천을 해주잖아요.
네. 예.
그런 걸 그대로 따라가도 괜찮은 건가요?
어, 일단 사고가 제일 마-, 먼저 나면 제일 먼저 오는 게 사설레카예요.
그쵸.
근데 사설레카 말을 듣고 무조건 거기를 가시면 안 돼요.
아.
어, 수리비가 더 많이 나와요.
음.
왜? 사설레카가 달았잖아요.
음.
그래서 이쪽 저쪽 알아보시면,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해서 들어갔다, 수리를 하러 들어갔다 치면은 왜 뭐뭐 교환을 하고 어떤 식으로 수리가 되는지를 한번 물어보세요.
음.
대부분 사고가 나서 공업사에 맡기면 소비자분들이 신경을 안 쓰세요. 왜? 나도 뭐 병원 가 있고 막 이러면은. 근데 대부분 수리를 하면 과다 수리가 많아요.
음.
내가 교환하지 않아도 될 거를 교환까지 다 해버리고, 그러다 보니까 비용이, 수리비가 더 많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, 공업사에 넣었으면 어떤 식으로 수리를 할 건지 정확하게 견적을 먼저 받아보세요.
음.
그러면은 솔직히 공업사에서는 다 견적서 주거든요. 근데 대부분 소비자분들이 그거에 대해서는 아, 차 맡겼으니까 신경을 안 써요. 왜? 렌트 받았으니까.
음.
그런 식으로 하고 그냥 무모화가 되고 차 수리 다 됐다 그러면 찾으러 가는데 그때도 몰라요. 차 판매하실 때 알게 돼요. 어? 저 이거 교환 안 했는데? 근데 고객님이 수리를 맡겼을 때 거기서 그냥 다 교환 처리를 해버린 거예요. 그러다 보면 손해는 누가 입어요?
음.
소비자가 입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정확하게 수리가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 건지 그런 것도 또 한번 따져보시고 견적서를, 가견적을 먼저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겠죠.
가장 중요한 거는 당장 뭐 보험을 통해서 음. 진짜 눈앞에 보이는 금전이 좀 적게 들어간다고 해서 그렇게 그런 선택을 했을 때 나중에 가선 그 선택이 나한테 오히려 독이 되는 선택일 수도 있다.
네.
그렇게 볼 수 있는 거네요.
그러니까 그렇죠.
음.
독인지 득인지는 가봐야 알겠죠.
음. 음.
만약에 진짜 나는 안 다쳤는데 차는 많이 망가졌다. 그럼 차에 대해서 내가 어떤 게 맞는지 한번 이쪽 저쪽 좀 알아보시는 것도 저는 하나의 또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, 어떤 건지. 그리고 달인님도 지금 보험을 좀 운영을 하고 계신 건가요?
네, 제가 지금 보험을 같이 병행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어, 지금 현재 제가 어, 좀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험까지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데, 제가 막 직접 설계를 하긴 하는데 솔직히 이것저것 하냐고 정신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뭐 저한테 뭐 보험도 무조건 저한테 하라는 게 아니에요. 그런 뜻에서 이 영상을 촬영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런 방법이 있다 라고 그냥 소비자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죠.
음. 음. 알겠습니다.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